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오늘 주제는요, 인간관계, 구질구질한 인간관계를 손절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 이야기를 하게 된 건 안 그래도 어제 그 여초님의 그 머무님을 대모님이라고 하거든. 그 사람 했던 얘기 중에서 지인 손절하지 마라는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여초에서는 뭐 이렇게 힘들면 전부 다 보지 마, 손절해! 막 자꾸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결국엔 그 사람이 다 손절하고 나니까 나중에 느끼게 된 게 그런 뭔가 미약한 관계도 이어져 있으면 그게 하나의 재산이다라고 느끼게 됐다는 것들이죠. 그래서 그 여초의 대모님은 손절하지 마라고 얘기했는데, 저는 근데 반대로 지인 손절해도 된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에 대해서 얘기를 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저도 지금 와서 보면 친구들 중에서 손절한 친구가 한 명 있거든. 이 드래곤이란 친구가 있는데 오늘은 이 드래곤의 얘기를 내가 해줄게. 우선은 이 친구 본명은 말할 수가 없으니까 왜 드래곤인지 뭐 안 봐도 알잖아. 이름에 용자가 들어가면 다 드래곤이란 <laughs> 말이야, 그지? 그래서 요즘 뭐 이제 G 드래곤, J 드래곤 뭐 다 이러잖아. 그래서 그 친구도 이제 드래곤인데, 이 친구랑 내가 친하게 지내게 된 게 약간 그런 거야. 중학교 때 이렇게 파벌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 그러니까 나는 이게 두루두루 어울리는 거야. A그룹, B그룹, C그룹 이런 식으로. 그 중에 하나가 지금은 많이 언급이 안 되지만 옛날에 많이 언급이 됐던 연호 아빠라고 있거든요. 장가를 가고 나니까 하늘을 짊어진 느낌이다 라고 말했던 그 연호 아빠가 이 드래곤이랑 친했어. 그리고 나는 또 이렇게 연호 아빠랑 또 이제 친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렇게 조인이 되게 된 건데, 근데 이 드래곤이라는 친구는 내가 보기에는 뭐 소시오패스까지는 아닌데 사람 감정을 너무 생각 안 하고 지 꼴린 대로 얘기하는 거. 그래서 나도 말을 좀 족같이 하는데 야 걔는 진짜 개족같이 하는 그런 느낌이죠. 그래서 뭐 일화가 몇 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얘기하자면, 옛날에 내가 걔랑 친해지게 된 계기가 스타크래프트 때문에 그랬거든. 근데 그 드래곤이라는 친구가 스타크래프트를 되게 잘했어. 그래서 내가 중학교 한 3학년 때쯤 됐을 때 그 블리자드에서 나온 스타크래프트 아직도 사람들이 하고 있잖아. 그 게임이 전국적으로 유행이었는데, 근데 걔랑 이게 스타 하다 보면 1대1 하잖아. 근데 걔가 스타를 잘하니까, 근데 스타도 이거 해본 사람은 알겠지만 존나 열받게 질 때가 있고 시원하게 질 때가 있어. 그래서 예를 들어 이제 뭐 테란 대 프로토스전 한다. 시원하게 힘싸움 한 번 해서 빡 진다. 그러면 시원해. 멋진 한 판이었다 이런 건데, 근데 겐세이를 진짜 잘하는 애들이 있단 말이야. 겐세이. 어떻게 보면 그 스타크래프트에서 임요환이라는 선수가 진짜 그 겐세이 <laughs> 하나로 진짜 다 박살내면서 하는데, 그 드래곤이라는 친구가 그런 식으로 플레이했거든. 맨날 뭐 이제 드랍해가지고 일꾼만 조지고 말려 죽이는 거잖아. 지면 존나 열받는단 말이야. 근데 그렇게 해서 이제 밀리고 난 다음에 와서 그러는 거야. 아, 근데 진짜, 아, 이번 판에 존나 개쓰레기같이 했는데 이겼네? 이런 <laughs> 개새끼가, 씨발. 존나 열받게 말을 해, 그 새끼가. 그러니까 그래서 결국에 그 새끼 나한테 한 대 쳐 맞았거든. 근데 그 친구랑 내가 지금까지 그래도 한 10년 넘게, 중학교 때부터 한 10년 넘게 하다 20대 후반 때 손절을 쳤단 말이야. 근데 그게 가능했던 이유가 뭐였냐면, 첫 번째 아까 말한 것처럼 친구랑 얽혀 있었던 게 있었고, 그리고 두 번째 그 친구가 집에 돈이 많아서 그 당시에. 나는 중학교 때 돈이 찢어지게 가난했잖아. 막 노가다 나오고 그랬잖아, 아빠랑. 그러다 보니까 돈이 없었는데 걔가 스타크래프트를 하러 가면 스타비를 내줬단 말이야. 돈이 많았어. 진짜 많았어, 용돈이. 그러니까 <laughs> 콩고물이 떨어지는 게 있었고, 어렸을 때 그게 되게 크다 그게. 그러니까 이게 약간 이게 굽신거릴 수밖에 없는 그런 것도 있는데, 근데 세 번째는 뭐냐면 내가 존나 빡쳐 그 새끼를 옛날에 팬 적이 있거든. 한 대 팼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를 때리거나 또 미안하잖아. 그래서 이런 부채의식 이런 것들이 다 합쳐져가지고 그 친구랑 계속 만나게 됐던 것 같아. 근데 결국에는 말을 이렇게 쉽게 하는 사람들을 진짜 이 새끼 말 때문에 진짜 소시오패스가 아닐 정도로 진짜 말 이렇게 좆같이 한단 말이야. 존나 열받을 정도로. 그래서 그때마다 이 새끼를 팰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지만, 근데 이제 부채의식이 나한테 남아있잖아. 그러니까 이제 팰 수가 없는 것들이고. 그러다 내가 진짜 열받을 때 씩씩거리면 연우 아빠가 와가지고 야야 친구끼리 그러는 거 아니다 이러면서 이런 식으로 이제 중재를 해주면 또 이렇게 풀어줘. 그게 또 희한하게. 근데 또 이제 하루는 또 이제 연우 아빠가 존나 빡쳐가지고 오더라고. 이제 빡쳐가지고 나 이제 저 새끼 데려가고 안 볼 거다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걔 스타일 자체가 원래 그래. 이게 적당히 거리를 두면 문제가 없는 친구인데 친해지면 존나 빡치는 친구들 있잖아. 그런 스타일인 거야. 그래서 연우 아빠가 존나 씩씩거리면서 온 거야. 그래서 나는 말했지. 야야 친구끼리 그러는 거 아니다 <laughs> 이제 했는데, 근데 어떤 사건이 하나 있었거든. 약간 좀 큰 사건이 하나 있었어. 그래서 그때 계기로 나랑 연우 아빠 둘 다 등을 돌리게 된 거야. 등을 돌리게 된 거야. 그래서 그때 손절하게 된 거야. 그러다가 한 2년쯤 지나서 덕무 아빠가 나보고 한잔 하자 이러는 거야. 나오니까 걔가 덕무 아빠 옆에 걔가 있는 거야. 드래곤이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바로 야, 이 씨발 이거 뭔데? 라고 말하니까 덕무 아빠가 야 진짜 얘가 할 말이 있다고 해갖고 나도 어쩔 수가 없었다. 그래서 결국에는 그 드래곤이란 친구가 내가 안 보고 막 다 쌩까고 그러니까 덕무 아빠한테 찾아간 거야. 내가 덕무 아빠 막 얘기는 좀 잘 듣는 편이거든, 옛날부터. 그러다 보니까 덕무 아빠가 이제 와서 마지막으로 중재를 놨는데 뭐 될 리가 있나. 그래서 마지막에 그 친구가 막 울먹거리면서 내가 미안하다. 근데 내가 죽으면 내 장례식장에 와줄 수 있니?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때 뭐라 말했냐면 장례식장? 네가 죽으면 장례식장은 가드릴게 이렇게 <laughs> 얘기했어. 되게 쿨하게 얘기했어. 그리고 이제 보지 말자 이러고 두 번 다시 보지 말자 이러고 이제 <clears throat> 손절을 딱 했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중학교 때부터 봤으니까 한 20대 후반 때 손절을 했으니까 따지고 보면 한 15년 정도를 만났고 10년을 손절한 상태죠 지금. 근데 내가 느끼는 거는 10년 동안 안 봤잖아. 그러면 뭔가 응어리가 좀 지고 눈에 밟을 법도 하잖아.
야, 이렇게 편할 수가 없다, <laughs> 진짜. 그렇게 10년을 안 봤는데 이렇게 편할 수가 없어, 진짜. 진짜 이렇게 편할 수가 없다니까. 그러니까 내가 얘기를 하는 게 이게 딱 손을 끊어서 속 시원한 사람들이 있다니까. 그래, 그런 관계는 사정없이 끊으란 말이야. 근데 결국에는 뭐냐면 그 여초님이나 뭐뭐님은 손절하지 말라고 했던 게 요즘 사람들은 스트레스 내성이 너무 약해가지고 너무 쉽게 끊어버리거든. 그러다 보면 남는 게 없어, 진짜. 남는 게 없어. 다 쳐내고 나중에 있단 말이야. 그래서 여러분들 그 유튜브 가면 인간관계 무용론을 주장하는 사람들 되게 많거든. 그 사람 한 얘기 다 똑같아. 결국엔 인생은 혼자 사는 거다. 그래, 결국에는 혼자 사는 게 맞는 건데 만날 사람 있는 것과 없는 건 천지 차이란 말이야. 내가 말했잖아요. 사람이 늙어갈 때 정말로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첫 번째가 건강, 두 번째가 뭐야? 목이 뭐야? 돈이지. 그리고 세 번째가 인적 인프라, 인간관계라고 제가 얘기를 했잖아요. 누구든 혼자서는 살 수가 없단 말이야. 물론 진짜 엄청나게 혼자서 그 고독함을 진짜 생산적인 에너지로 치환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긴 있겠지, 어딘가에는. 근데 많지가 않단 말이야. 결국에는 사람이란 동물은 늘상 말한 것처럼 교과서에서 배웠잖아. 사회적인 동물이거든. 그래서 그걸 너무 쉽게 쳐내다 보면 아무것도 없단 말이야. 제가 얼마 전에 라디오 방송을 했거든요. 그때 미친개랑 동마부 다 있었어. 그래서 그때 애들이 그런 거예요. 두 분 우정 되게 보기 좋으십니다. 세 분 우정. 언제부터 친구였어요? 라고 말하니까 우리 보니까 동마빠가 우리 중학교 2학년 때 같은 반이었지. 다 2학년 때 같은 반이었거든. 그러니까 그때는 나랑 미친개랑 친했고 나랑 동마빠 친했고 이게 셋이서는 안 만났단 말이야, 그때는. 근데 따지고 보면 이제 14년, 내가 14년이 아니라 중학교 2학년 14살이잖아, 그지? 거기서 지금 39살까지 만나온 거야. 이 10년 넘고 20년 넘고 25년 동안 만나면서 우리가 안 싸웠겠어? 오지게 싸웠어. 미친 개하고는 내가 술 먹고 길 한복판에 사람들이 내서 이 개새끼 죽여버린다고 두 번 다시 내 안 척하지 말라고 내가 그 지랄 그 면박을 놨단 말이야. 그 다음에 실제로 거의 한 미친 개랑 2, 3년 안 봤어. 친구들 막 중재하려고 했는데도 이제 안 돼가지고 나이 들면 그게 안 되거든. 지금은 냅두는데, 근데 문제는 지금 와서 미친 개랑 나랑 제일 잘 지내. 또 지금 와서 또 그래. 제일 잘 지낸다, 그게. 그러니까 만약에 그때 내가 미친 개를 이게 손절하고 안 봤잖아. 그럼 이런 것도 올 수가 없다는 것들이에요. 관계란 건 몰라. 그리고 그걸 떠나가지고 인간관계는 나이가 들어도 힘들거든. 힘들단 말이야. 우리가 그런 걸 배워가는 과정은 아직도 그걸 배우고 있다고 느껴. 여러분들 양로원 가면 양로원 할아버지는 잘 지낼 것 같아. 안 그래. 나이가 들어서 더 편협해진단 말이야. 인간관계도 더 뒤틀리게 되고 그런 것들이 있어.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말하고 싶은 것들은 이런 인간관계도 좀 롱텀으로 볼 필요가 있어요. 롱텀으로. 사람 사람 싸우는 이유는 진짜 오만 가지가 있단 말이야. 엄청 많거든. 그런 것들을 풀어나가고 그리고 부대껴 보고 그러면서 다시 또 더 단단해지고 이런 것들이 인생에서 하나의 우리가 평생 풀어나가야 할 공부 중에 하나거든. 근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거부를 하는 거야. 그냥 속 틀리면 그냥 다 잘라버리면 편해라고 얘기하는데 그런 식으로 다 잘라내잖아. 그럼 사람이 없다니까 진짜. 나이가 들면 들수록 새로운 사람 만나기가 되게 힘들어져요, 진짜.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나중에 보면 알겠지만 나이가 들어서 사람을 계속 만나는 사람들은 주변에 사람을 잇는 사람들 있잖아. 주변에. 근데 보통 우리 나이 되면 엄청 많이 잘려. 사람들이 없단 말이야. 근데 우리 나이 때 인간관계가 단절된 사람들이 나중에 60대, 70대 되면 새로운 인간관계로 그게 채워질 것 같아? 절대로 아니란 말이야. 절대로 아니란 말이야. 이런 것들이 전부 다 공부고 학습이거든. 지금 관계에서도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사람들이 60, 70대에서도 또 다른 사람이랑 좋은 관계를 유지하게 돼 있어. 그건 어쩔 수가 없는 것들이고. 그러니까 인간관계 존나 엿 같으면 손절하는 게 답이긴 해. 진짜 맘 편해. 근데 그 전에 내가 말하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은 그 관계를 위해서 최선을 다했냐라는 것들이죠. 그 일본에는 이치고이치에란 말이 있거든요. 일기일회. 한 번의 인연이라도 되게 소중한 것들이거든요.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최선을 다했느냐에 대해서만큼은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손절하기 전에. 그래서 여튼 오늘은 이 얘기를 해보고 싶었습니다. 여튼 뭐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고요. 다음엔 조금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